리뷰는 리뷰일 뿐 오해하지 말자.
리뷰는 리뷰뿐 오해하지 말자.
나솔사계 이 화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기대하던 이 화가 시작되었네요. 짝 당시에 정선기수 때 나왔었던 배경음악이 흘러나오며 이 화가 시작하네요. 아마 정선기수는 불나방 특집이었죠. 이 화에서는 자기소개가 있었네요. 먼저 옥순즈의 자기소개. 서울대 출신 수학 강사인 십일 기 옥순은 자기소개에서 지난 일 년간 자신에게 있었던 네 가지 변화에 대해 소개를 하네요. 첫 번째는 집장만, 두 번째는 말조심을 하게 됐다는 것이죠. 자신은 솔직하다고 생각했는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무례하게 느낄 수도 있다는 걸 깨달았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스쿼시라는 운동을 시작하게 됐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뇌과학에 관심이 생겼다고 해요. 자기 객관화를 하고 많이 달라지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네요. 응원합니다. 의사인 남자 사호가 준비된 멘트를 또박또박하는 그녀의 모습을 귀엽게 본 듯합니다. 다음은 항공사 승무원에서 한국어 강사로 직업을 바꾼 십사 기 옥순. 그녀는 자신의 미성숙함을 보듬어줄 수 있는 성숙한 분을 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밝고 긍정적이며 외형적으로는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의 남성분이 이상형이라고 하네요. 세 번째로 칠 기 옥순. 그녀는 외국계 아이티 기업인 틱톡에 재직 중이라고 합니다. 칠 기 출연 당시에 모쏠로 거의 알려졌었고 독특한 패션에 대해서도 유명했었죠. 그녀는 남출 네 분을 다 알아보고 싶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 기 옥순. 그녀는 외국계 광고회사에 근무하고 있죠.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제이고 그녀는 두 분 정도 알아보고 싶다고 하네요. 이번엔 짝 출신 남자분들의 소개입니다. 남자 일 호는 팔십삼 년생이고 피트니스 센터 운영. 사는 곳은 방배동이며 연애보다는 결혼을 원한다고. 예전과는 다르게 집돌이로 성향이 바뀌었다고 하네요. 그는 관심받는 게 싫지만 존재감 없는 게 더 싫어서 튀는 스타일을 하게 된다고 하네요. 이상형의 키는 백육십오 이상인데 백육십사 점 삼도 된다고 서울대 출신 수학 강사 십일 기 옥순에게 대답합니다. 이상형의 또 다른 조건으로는 고향은 서울, 운동과 강아지를 좋아하고 술은 싫어해야 된다고 합니다. 조건이 확고하네요. 두 분 정도 알아가고 싶다고 얘기합니다. 구기 옥순이 키에 대해서는 백육십칠 센티미터로 유일하게 합격이네요. 안타깝게도 위에 네 가지 조건에 딱 들어맞는 여자분은 한 명도 없었죠. 과연 남자 일 호가 자기 기준을 포기하고 일부는 양보하는 상대를 만날 수가 있을 것인지 궁금하네요.
다음은 남자 이 호. 그는 두 명의 옥순에게 관심이 간다고 했고요. 그는 강아지 얼굴이 시그니처인 작품으로 활발히 작품 활동 중인 조각가라고 합니다. 팔십일 년생이며 춘천 거주. 서울에서 대부분은 활동하고 일주일에 이 회 이상 서울과 춘천을 오고 간다고. 이십 년 가까이 트레이드마크로 노란 탈색 머리 스타일을 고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선호하는 스타일은 동양적 스타일이고 무쌍을 좋아한다고. 싫어하는 스타일은 상대방 고려 없이 말 많은 분을 싫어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남자 삼 호. 칠십구 년생, 키는 백팔십육이며 고려대 출신 수학 강사이죠. 짝 출연 당시에 모르는 사람한테 말 걸기가 뭐해서 삼, 사일 누워있었더니 와룡선생이라는 별명도 생겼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좋아하는 짝 여자 일 호를 위해 못 부르는 노래도 부르고 서울에서 강원도 영월까지 호텔 케이크를 공수하기도 했던 장면이 자료 화면으로 나오네요. 대치동과 분당에서 활동하는 수학 강사라고 합니다. 선호하는 타입은 무난하고 보통 성격을 가진 분들이고 자기 색깔이 너무 강한 분들은 어렵다고 말을 하네요. 저 말이 솔직한 말이라면 옥순즈 네 분 다 자기 색깔이 나름 강한 분들이라서 아마도 남자 삼 호는 최종 커플이 안 될 가능성이 커 보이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그는 사 년 전에 결혼까지 갈 뻔한 인연이 있었으나 실패했다고 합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여의치 않은 각자의 사정 때문에 헤어졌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남자 사 호. 그는 옥순즈 네 분 모두를 알아볼 생각이라고 합니다. 팔십일 년생이며 정선의 응급실에서 일하는 의사라고. 지방 응급실은 그렇게 일이 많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사 일 정도 출근한다고 하네요. 두세 시간 거리를 정선과 서울을 오가며 출퇴근한다고 합니다. 한 달에 이십 일 정도는 오프여서 여유있게 워라밸을 즐길 수가 있어서 만족한다고. 그는 짝 출연 당시에 제주도에서 현무암을 갈아서 하트를 만들다가 돌갈남이라는 별명을 얻었다고 하네요. 날이 저물도록 돌만 갈며 고생했던 기억에 대해 얘기를 합니다. 그는 차나 집 그리고 돈에 관심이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결혼 적령기인 여성들과의 만남에 시작 자체가 어려웠지 않았을까 싶다네요. 그는 완전 외향형의 인싸라고 합니다. 그는 십일 기 옥순의 자기소개가 마음에 들었던지 그녀와 가장 먼저 대화를 해보고 싶다고 하네요. 왠지 십일 기 옥순이랑 잘 돼서 솔로 민박을 나가게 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기대를 하게 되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첫날 저녁 바베큐 파티에서 남자 이 호와 구기 옥순 간에 살짝 언쟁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나솔사계 번외편에서 짧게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말이죠. 그렇게 자기 주장이 강한 모습의 구기 옥순에게 고려대 출신 수학 강사 남자 삼 호가 호감을 보이네요.
피트니스 센터 대표인 남자 일 호는 키만 아니라면 십사 기 옥순에게 직진했을 거라며 호감을 보이는 모습입니다. 제 예상에는 말이죠. 여자분들의 관심은 남출들에게 골고루 향할 듯 보이고요. 반면에 남자분들의 관심은 비교적 연애 경험이 있던 구 기 옥순과 십사 기 옥순에게 몰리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솔직히 남자 입장에서는 서른 넘도록 모쏠인 여자분은 부담스럽거든요. 그 모쏠 여자분이 적극적으로 다가온다고 해도 뭔가 남자 쪽에서 마음 열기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래도 남자들은 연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여자분에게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들이게 되는 거죠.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